안녕하세요. 다음 주는 어떻게 할지, <laughs> 주식을 어떻게 해야 될지 조금 생각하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추가 클립을 만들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지금 <laughs> 지금 느낌은 어떻나? 지금 주식에 대해서 전체적인 생각은 주가가 더 조정을 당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 주 제가 보기에는 큰 변동 없이 이 정도 선을 좀 왔다 갔다 할 것 같다. 네. 지금까지 뉴스를 봤을 때 큰 이야기는 없고 <clears throat> 그리고 오늘 그 기사가 떴어요. 그 빌 게이츠가 문재인 대통령한테 COVID 바이러스 관련 뭐 올해 초, 올해 초가 아니라 올해 뭐 200, 200 million 백신을 릴리즈 할 수 있다. 분량을. 그런 얘기가 뭐 나오고 뭐 취하를 하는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기사를 좀 다음번부터는 자세히 읽어봐야겠어요. <laughs> 듬성듬성 보는 그런 성향이 있어서. 네, 그래서 그 호재를 힘입어서 제약회사 바이오 쪽에 힘이 실릴 수 있다? 근데 왜 한국에 그렇게 취하를 하지? 한국에서 그렇게 프론트 러너, 백신 쪽에서 프론트 러너가 없을 텐데, 유바이오로직스가 혹시 제가 지금 유심히 보고 있는 그 바이오 종목은 유바이오로직스거든요. 유바이오로직스가 미국 국방부한테 저번에 데일리로그 한 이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어제 이틀 전에도 얘기하고 어제도 얘기하고 유바이오로직스가 미국 국방부에서 7,700만 달러를 어시스트 받아가지고 그게 한 6월 달에 지원받고, 근데 그거는 내년 초에 임상 1이랑 2A 임상을 동시 진행한다고 그랬으니까 유바이오로직스는 아닐 테고, 그러면 뭐 부광이랑 그쪽인가? 이거는 그래서 그 관련 백신이 도대체 한국에서 어디에서 나왔길래 그런 얘기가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거 때문에 내일 좀 반등할 수 있다? 네. 근데 꼭 제약이 반등 안 할 수도 있어요. 또 <laughs> 제가 보기에는, 제가 느끼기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도 카카오 네이버가 더, 제 주종목은 카카오 네이버이기 때문에 한국은 카카오 네이버는 좀 오르지 않을까, 내일은. 지금 안 가지고 있으면 다 현금화 해놔가지고. <laughs> 그래서 카카오 네이버는 더 안 오르지 않을까? 더 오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뭐 월요일만 보자면. 네. 인버스 투자는 이른 것 같아요. 네. 만약에 이번 주에 하더라도 갑자기 그런 장의 모멘텀이 있으면, 장이 갑자기 이상해지는 느낌이 있으면 해볼 수도 있는데, 지금 생각에서는 인버스는 투자 안 할 생각이고, 제가 그렇게 길게는 못 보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한 장, 그리고 그 플로우를 한국장 같은 경우에는 계속 차트를 많이 보고 좀 기술적인 analysis를 통해 가지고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금요일날 망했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기술적인 analysis는 웬만하면 안 하고 그냥 기술적인 분석을 해도 3일치 분석, 그러니까 당일에서 fluctuate 하는 거를 보려고 하지 않고 좀 더 봐야겠지만, 만약에 그런 사이클 쪽으로 이렇게 주가가 좀 다시 도는 느낌이 있으면, 그리고 요번에 다 떨어졌잖아요, 금요일 날. 그러니까 월요일 날 아마도 월요일 날 반등해요. 네. 내일 반등하겠네요. 그러니까 저도 왜 금요일 날 현금화 했냐면, 미국이랑 China tension이 계속 day by day 목요일 날 터졌고 금요일 날 터졌고, 그래서 토, 일 가능하다 해가지고 그걸 뺐는데, 토요일 되게 지금 주말 동안 되게 잠잠하고 아무 일 없었으니까 물론 월요일 날 그게 어떻게 터지는지 얘기가 나오겠다. 왜냐면 그 중국에서 미국의 그 영사관이 철수할 때 기한을 줬어요. 근데 미국 영사관이 그 기한 안에 철수를 안 할 수도 있다라는 뉴스가 나왔는데, 그게 한 이틀 정도 줬으니까 그게 월요일 날, 그러니까 내일 그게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내일 만약에 우리는 안 나가겠다, 우리는 철수 안 한다 라는 기사가 나오고, 뭐 중국이 아 그러면 우리가 무력을 행사해 가지고 너희를 철수하게 하겠다 하면 주가가 빠지는 거고요. 예. 주가가 빠지고 이제 애플 떨어지고, 애플 주가 떨어지고, 뭐 미국 장이면 애플 주가 떨어지고, 홍콩 계속 하락하고 그럴 텐데 홍콩은 하락할 수도 있어요. 홍콩은 일단 얼굴은 많이 안 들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호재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잠잠히 조용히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예상이 틀릴 수도 있어요. <laughs> 틀릴 가능성이 뭐 50대 50이죠. 올라간다 그러면 내려갈 수 있고, 30%구나. 뭐 가만히 보합될 수도 있으니까. 예. 제 생각은 홍콩은 그냥 위험하고 뭐 이슈가 많아요. 안 좋은 쪽으로 잠재적인 이슈가 많기 때문에 홍콩은 이제 좀 조용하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계속 그런 security 이슈랑 틱톡도 이제 뭐 문제가 된다라는 게 정치적 forefront에서 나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그래서 홍콩은 좀 가만히 있고, 한국은 그래도 아직 코스피가 PE ratio가 한 20 정도밖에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한 많이, 그러니까 물론 코리아 discount가 있다지만 전체적인 주가는 비싼 건 아니어서 제가 보기에는 한국은 일단 월요일 날은 반등할 것 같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카카오랑 네이버 떨어질 수 있겠다. 그때 그래프를 봤으니까 좀 떨어질 구간이 있긴 했어요. 더. 왜냐면 지금 그 약간 일단 좀 많이 떨어졌다가 그 다음에 소폭 올랐다가 소폭 내려왔으니까, 보합했나? 소폭 내려왔으니까 그 약간 그 미니어처한 구간을 계속 유지하면 이번 주까지 계속 변동 없이 유지하면 들어갈 예정이고요. 아마 내일 전체적인 장 분위기 보고 더 빠진다 그러면 카카오 네이버 들어갈 거고, 내일 장을 보고 전체적인 분위기가 뭐 뉴스를 보고 이런저런 뉴스를 보는데 CNBC를 저는 좀 중요하게, 그러니까 제가 그러면 제가 보는 소스들도 얘기해 드릴게요. 제가 보는 소스들은 CNBC를 되게 중요하게 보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영어가 많이 편해요. 외국에서 오래 살았고 거의 제 인생을 다 외국에 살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한국어보다 외국어가 편하고, 그리고 외국에서 이제 그 외국어를 보면 그 flow가 보여요. Flow가. 그래서 어떤 느낌이다 하는 느낌을 잘 캐치하기 때문에, 제 생각으로는. 그래서 CNBC 보고, CNBC를 볼 때 어떻게 보냐면, 일단 처음에 기사 그 앞에 있는 기사를 읽어요. 제일 먼저 그 위에 뜨는 기사는 거의 무조건 읽고, 그 밑에 그 다음에 한 추가 한 세네 개 읽고, 그 다음에 내가 꼭 그 이어폰으로 유튜브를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어폰으로 유튜브 경제 채널 봤는데 뭐 별 얘기 없다, 특별한 얘기 없다, 아니면 그 3프로 TV 같은 걸 봤을 때 게스트가 별로다 그러면 거기 가가지고 CNBC 동영상, 톱 동영상이랑 제일 popular한 거 몇 개 보고, 그리고 좀 한국에서 보는 사람은 한국에서 그 유튜브에서 보는 사람은 몇 명 있는데, 최근에 계속 꾸준히 보는 사람은 딱 한 명 있어요. 이 사람이 TV 주식의 강해라고 하는데, 그 텔레그램 방에서 강남 주꿈이라는 데를 운영하고 있어요. 주식을 꿈꾸는 주꿈이. <laughs> 네, 하여튼 그분 TV 주식의 강해 채널 들어가면 그 정보란에 그 텔레그램 방에 있어서 들어갈 수 있는데, 이분이 데일리 업데이트를 엄청 잘 주시고, 그리고 장중에서도 본인이 생각하시는 느낌을 텔레그램으로 잘 던져주세요. 무료 채널인데도 엄청 열심히 하시는 분이고 저한테 도움 많이 되고, 그리고 그 텔레그램에 있으면 다른 텔레그램보다 좋은 게 중요한 뉴스 클립을 잘 보내주세요. 네, 요즘에 다른 텔레그램이랑 차이가 느끼는 게, 원래 이분이 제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그 BBIG라고 막 네이버 카카오 이렇게 종목을 소개시켜 주는데, 요즘에 종목이 이상하고 장이 이상해지니까 그거는 일부러 안 하시는 것 같고, 좀 그건 현금화를 많이 하라고 하시는 쪽이어서 그거 동의하고, 그 다음에 뉴스를 되게 중요한 뉴스들을 잘 보내주세요. 장중에도 뭐 매일매일 거의 제일 빠른 쪽에 속해요. 네, 텔레그램에서도 실제로 증권사에 종사하고 계시고 일하고 계시니까 아무래도 발빠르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제가 보기에는 현재 최고입니다. 네, 3프로 TV 경제는 3프로 같은 경우에는 컨텐츠가 엄청 왔다 갔다 해요. 그리고 아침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좀 좋은 분들이 있지만 다 똑똑한 분들이지만 맨날 그 성향이 똑같거든요. 그래서 성향이 비슷하고 큰 이슈, 그러니까 이거는 개인 주식을 할 때는 자기만의 주관이 있어야 돼가지고 네, 어느 정도 듣고 어느 정도 흘립니다. 3프로는 되게 그냥 가가지고 이제 안 됐을 경우 이제 좋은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뭐 이렇게 뭐 그리고 막 좋은 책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 책을 설명하시고 번역하시는 분들이 나오시는 거 가가지고 클립을 몇 개 눌러가지고 제 마음을 정화시키는 데 많이 도움됩니다. 그리고 또 제가 구독하는 채널 중에서 좀 소개 못 시켜줄 만한 과격한 데도 있고 엄청 과격한 분들이 있어요. 정치적 성향이 있으면서 주식 투자를 하는 분들도 있으셔가지고 그분들은 좀 소개시켜주기 그렇고, 제가 몇 개 소개드리면 카카오 쪽에서는 포셔티비 이분이 듣기 좋아요. 듣기 좋고 명확하시고 되게 그리고 배당금 쪽이랑 좀 진짜 잘 정리되고 재밌는, 재미보다 이제 정보량이랑 정보 수집력이 어마어마한 분, 이분이 소수몽키라는 채널 이분 되게 엄청 좋아합니다. 나머지는 좀, 네, 크게, 네, 없어요. 요즘 보는 사람이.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유튜브는 매번 리프레시 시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너무 한쪽만 듣다 보면 머리가 그분들이랑 비슷해지면 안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분들이 머리가 안 좋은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저에게는 이미 매일 도와주시는 멘토분이 옆에 두 분이 계시니까 그분들한테 물어보면 되니까, 뭐 그 외의 지식들이랑 내 생각을 정리하는 분들은 여기 근처에 맨날 옆에 있으시니까, 그래도 이 분들을 너무 신빙해서 들으면 이게 자체적인 판단이 안 되고, 아무리 그분들이 도움이 많이 돼도 저만의 그 스킬을 키울 수 없기 때문에 그게 빠르던지 느리던지 속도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앞으로만 나가면 되는데 너무 휘둘리면 그게 좀 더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분도 좋아요. 뉴욕 주민. 뉴욕 주민 이분 엄청 좋아요. 컨텐츠. 이분은 뉴욕에 사시는 것 같아요. 예. 말도 잘하시고. 물론 바이오 쪽은, 네, 다른 그 테마 하시는 분들은 진짜 잘하시는 그 종목에서 베스트인 분들이 몇 분 계신데, 그분들은 뭐 그 플로우에 따라서, 왜냐면 하루에 그 유튜브를 들을 수 있는 시간이 한정적이고, 제가 들은 경우, 제가 언제 들으냐면 저는 버스 타고 다니는데 버스 타고 출근할 때, 버스 타고 퇴근할 때, 그리고 사무실에서는 잘 못 들어요. 옆에서 이제 옆에 이제 그 도와주시는 멘토분들이 하는 얘기를 기다리고 있어야 되니까 약간 대기조이기 때문에, 물론 뭐 우리가 법인은 아니고 서로 뭐 개인 개인으로 있는 거지만 그래도 네, 한마디 한마디가 저한테는 꿀 같은 <laughs> 달달한 조언을 주시니까. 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채널을 왜 하냐면 저한테도 제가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되고 도움이 되는 걸 느꼈어요. 이게 처음에 했을 때 한 처음에 데일리 로그 한 네 번째 클립 할 때까지는, 세 번째 클립 할 때까지는 아, 진전이 없구나, 내가 왜 이렇게 못하니 하고 생각이 들었지만 이제는 아직도 못하는 거는 못하지만 정리도 못하고 하지만 부족한 게 많지만 아 그래도 더 좋아지는 거는 보이구나, 더 이제 일단 카메라랑 좀 더 친해지는 게 보이는구나라는, 네, 보이더라고요. 비디오에서 조금씩 나아지는 게. 그래서 이거를, 그러니까 저를 비디오 다음, 그러니까 비디오 시대에 안착하기 위해서 채팅보다 비디오인 시대. 요즘에는 네이버 애들이, 네이버 밀레니얼들이 네이버 검색 안 하고 음식점 볼 때 유튜브에서 찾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를 제가 그래서 그 기사를 보고 따라해 보려고 한번 했어요. 안 돼, 답답해서 안 되는데 일단 그분들, 그 어린 분들은 이제 그만큼 컨텐츠를 더 좋고 빠르게 찾을 수 있나 봐요. 예. 그래서 그런 시대에 따라가기 위해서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돈이 벌렸으면 하는 거죠. <laughs> 예, 잘 돼서 돈이 벌리고 내가 머리에 이게 좀 정리가 되고 이제 뭐 사람들이 같이 있으면 채널이 활성화 잘 되면 돈을 벌 수 있는, 왜냐면 저도 결국에는 사이드 수입을 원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절대 프리로 하는 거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돈보다 더 좋지만 돈도 있으면 좋은, 아 이거 말을 잘못했다. 그래서 세 번째는 커뮤니티가 형성됐으면 좋겠어요. 모든 이제 커뮤니티가 이미 있지만 그래도 저도 제 스타일에 맞는 사람들이랑, 그러니까 저는 제 얼굴을 여기에 공개시키는 거잖아요. 그 아이디어가 좋던 안 좋던 이제 배워가는 입장에서 사람들끼리 서로 이제 맞는 사람들끼리 이제 생각을 하고 같이 아이디어를 bounce하는 거를 하고 싶기 때문에 지금 주위에 제 나이대에서 제가 이쪽 업계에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냥 이 업계를 생초보로 그냥 들어온 입장이어서 주위에 뭐 친구 몇 명은 있어요. 이 업계에 있는 친구들은. 근데 걔네들보다 좀 초보, 걔네들은 이제 이미 성장한 케이스고 제가 30 중반이 이제 돼가니까 걔네들 이미 성장해서 establish 된 애들이고 좀 이제 초보분들이랑 같이, 그러니까 저처럼 같은 초보들이랑 이야기랑 생각이랑 아무리 초보적이어도 bounce 해가지고 조금 더 입문 단계 레벨에서 이렇게 bounce 하는 게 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엔, 제가 봤을 때 초보분들이 하는, 물론 그게 아직 안 떠가지고 초보 채널이 없지만 하고 싶은 건 많습니다. 요즘. <laughs> 요즘 진짜 하고 싶은 건 요즘 중국어도 배우고 싶은데 중국어를 일단 쓰는 것도 배우고 싶지만 말하는 게 제일 빠르기 때문에 말하는 거를 배우고 싶은데 좀 회화 이런 데보다 중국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직접 그렇게 대화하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이게 제 생각 프로세스예요. 아, 그렇게 하면 알바를 해야 되는데 알바를 하려면 시간을 어디에서 알바를 해야지 나를 그 <laughs> 그래서 그리고 막 알바하면 그 사람들이랑 어울려가지고 나중에 배우면 또 막 시간이 몇 시간 뺏기지. 그래서 시간 뺏기는 거 요즘 그렇게 싫어하거든요. 그러면서 또 친구들이 부르면 엄청 잘 나가요. 좀 어떻게 보면 그냥 친구들이 주인이고 제가 개 같을 때가 있어요. <laughs> 걔네들이 또 밥은 주지 않아. 밥은 또 내가 싸. <laughs> 뭐야, 그냥 호구인 것 같아요. 하여간 그러면 일단 요번 주는 좀 조용할 것 같고 아니면 엄청 시끄러울 수 있어요. 그 US 텐션이 처음부터 그냥 get-go부터 월요일부터 빵 하고 튀어나오면, 네, 월요일이 되게 중심적인 것 같아요, 요즘에. 근데 또 그래도 금요일은 계속 조심하고 있어요. 지금 대체적으로 한국에서 금요일이 안 좋아서 요번 주는 아무래도 금요일 엄청 조심하고, 그리고 또 조심해야 될 게 아직 금이랑 은이 좀 올랐지만 금, 은도 투자하는 거는 약간 조심해야 되고, 현금 비중이 들고 있는 게 맞은 것 같아요. 현금 비중을 지금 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투자하기 싫으면 현금 비중을 확실히 갖고 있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아마도 지금 제가 금요일 날 현금 한국 그 원 한국 주식들을 금요일 날 뺐기 때문에 아마 수요일 정도부터 이제 그 예수금이 D1으로 될 거거든요. 수요일 아니면 화요일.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플랜을 생각해 볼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환전을 할까. 원래 그 머니를, 그 돈을 왜 가지고 있었냐면 미국 주식에 들어가려고 <laughs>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저희 사무실에서 이제 멘토님들이랑 이렇게 얘기하고 좋은 주식 뭐 있을까 그래서 하나씩 이렇게 조금 조금씩 계속 들어가다 보니까 그 제가 그 전체적인 금액을 이제 미국으로 더 투자하려고 그랬는데 그 sum을 이거는 그 종잣돈이다라고 하고 있었는데 그걸 이제 하나 쓰니까 나머지도 쓰고 싶어서 계속 쓰다 보니까 한 일주일 넘게 한 2주일 정도구나. 2주 정도 그거를 못했어요. 못했어요. 못, 그러니까 한국에서만 썼어요. 한국에서 써가지고 뭐 결과적으로는 금요일 때문에 수익은 없죠. <laughs> 금요일에 날려버려서 그 재미는 그래도 한국 주식이 재밌긴 해요. 진짜 재밌어요. 좋은 주식을 찾아야 되는데, 아, 요즘에 그분 보고 있어요. 저랑 이름이 두 개 비슷하셔가지고 그분 것도 보고 있는데 김정환인가? 종환인가? 내가 팔로우 하지 않았나? 어머나, 팔로우 안 했나 보다. <laughs> 예, 제가 팔로우 안 했나 봐요. 제가 그 외국어로 하는, 영어로 하는 채널을 하나 더 만들긴 했는데 그 채널로 구독을 눌렀나 봐요. 여긴 없네요. 네. 그래서 거기 가서, 네, 거기 가서 한번 그분이 재밌어요. 그분이 뭐 이제 주식으로 성공하셨다는 분인데 대부분 그렇게 개인 투자로 하신 분들은 그러니까 그런 유한 성격이 있으신 분들도 있어요. 네, 그런 유한. 물론 실질적으로 투자할 때는 되게 샤프한데 기본적으로 이제 있을 때는 그 뭐라 그러지? 네, 유한 분들도 있고 샤프한, 아니, 그거는 확정 지으면 안 되겠다. 네. 그분은 이제 mentality랑 그 채널을 보면 도움이 많이 돼요. 약간 좀 다른 유튜브 보기 싫고, 그분을 요번에 토요일 날에 좀 많이 들었어요. 토요일 날에 약간 좀 힘 빠지고 다른 공부는 하고 싶은데 유튜브는 공부는 하고 싶은데 유튜브는 좀 공부적인 유튜브, 좀 헤비한 유튜브는 보기 싫다 할 때 그분 거 보면서 그분 그 누나인가 여동생인가 헬렌 Kim? 헬렌 Kim? <laughs> 헬렌 킴인데 그걸 헬렌인가 헬렌이라고 하시다. 헬렌 Kim 하면서 주식 투자 이렇게 안 하면 안 망합니다라고 <laughs> 써놔. 그거 보면서 아 진짜 저렇게 하면 내가 좀 약간 저렇게 투자하는데 <laughs> 라고 생각. 왜냐면 저도 이제는 좀 어느 정도 기준점이 생겼지만 그래도 이제 뭐 주위에 멘토분들이 이제 말해주시면 생각 없이 투자한 적이 있거든요, 초반에. 그리고 그분도 이제 자기 형, 오빠를 믿으니까 그렇게 할 거 아니에요. 네, 저는 이제 업이라고 생각하면서 하니까 좀 생각이 틀린데, 물론 실수는 뭐 수익은 떠나서 그냥 하는 어프로치가 다른데, 그래서 진짜 그거 재밌게 봤습니다. 너무 재밌게. 그래서 여기에서 마무리 하고요. 다음 주 아마도 한국 주식 또 할 것 같아요. 그 돈으로. 그 돈 어디 안 가요. <laughs> 제가 보기에는 제 포트의 한 4분의 1 비중을 한국에서 유지할 것 같습니다. 미국의 반, 미국의 한 6할, 중국의 한 2할, 3할? 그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한국. 그래서 늦었네요. 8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주도 좋은 주말 되세요.